표시만을 기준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주택을 사용하지 않거나 또는 주거용이 아닌데 실제 주거용으로 사용한다거나 이런 실지 용도에 따라서 사용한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업무용이죠. 그렇지만 실지 용도는 주거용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택의 일부가 주거 외 목적을 사용할 때, 그러니까 주택으로 있는데 앞에서 예를 들어서 조그맣게 슈퍼를 한다거나 조그맣게 세탁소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원래 세탁소고 원래 커피숍인데 그 안에 방이 일부분 들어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그렇게 사용했을 때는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자, 대항 요건을 갖춤으로써 대항력이라는 부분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힘입니다. 대항할 수 있는 힘, 대항할 수 있는 힘인데 이게 뭐냐? 바로 대항 요건을 갖춤으로써, 대항 요건이라는 걸 좀 이따 말씀드릴 겁니다. 주택의 인도와 그리고 전입신고, 이 요건을 갖춤으로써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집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그러거나 또는 어떤 행사가 됐을 때 내가 대항 요건만 갖췄다라면 나가지 않고 그 집에 계속 머무를 수 있는 힘을 대항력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대항할 수 있는 요건은 예전에는 등기였죠. 전세권 설정. 그렇지만 지금은 전세권 설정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대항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항력이 무엇일까 한번 살펴본다면 대항력이라는 것은 주택의 인도입니다. 즉 내가 이사를 들어가고요. 거기에 주민등록등본, 그러니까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대항력이 생깁니다. 언제부터냐면 다음 날 0시서부터. 예를 들어서 오늘 오후 5시에 제가 이사를 들어가고 그리고 전입신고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밤 12시서부터 대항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 12시부터는 내가 대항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소액보증금 범위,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소액보증금 범위 내에서 최우선 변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내가 그 집에 나가야 된다고 했을 때 그 누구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최우선해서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금액, 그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소액보증금 내에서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고, 말씀드린 대항력에다가 확정일자까지 갖춘다면, 확정일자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대항력에다가 확정일자까지 갖춘다라면 후순위 권리자, 그러니까 만약에 선순위, 후순위가 있는데요. 선순위한테는 안 되겠지만 후순위 권리자에게 우선해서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택임차인 최우선 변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최우선적으로 돈을 받아갈 수 있는, 경매 같은 데 됐을 때 내가 받아갈 수 있는 돈을 얘기하는데요. 자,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1억 원 미만일 때 3,400만 원까지 최우선 변제 받는다. 자, 이거는 담보물건 설정일 기준입니다. 예를 들어서 2016년 3월 31일로 되어 있는데요. 담보물건이 만약에 2012년도나 또는 그 전이라면 이 금액이 맞지 않고 그 전의 금액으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대출을 받을 때도요. 그래서 집에서 방마다 방빼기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방마다 이 최우선 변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대출 받을 때 다가구는 대출이 잘 안 나온다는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방마다 3,400만 원을 다 빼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10억이라는 담보 가치에서 대출이 5억 원이 나오는데 그 5억 원에서 이 방을 하나당 3,400씩 다 빼기 때문에 대출이 잘 안 나온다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최우선 변제금이 있다라는 걸 보시고요. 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최우선 변제는 그 어느 누구보다도 최우선해가지고 최우선으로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내는 거고요. 우선 변제는 등기부등본상에 본다면 내가 확정일자까지 받아놓은 날짜를 기준으로 그 이후에 뭔가 근저당이라든가 뭔가 들어왔을 때 이거보다 우선해서 보증금 전액을 다 보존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우리가 우선 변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많이들 전세권 설정과 확정일자 차이점을 물어보시는데, 자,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생기기 전까지는 사실은 전세권 설정을 하여야지만 이 집에 대해서 대항력도 생기고 보증금을 보존을 받았었죠. 하지만 주택임대차 보호법 생기고 나서는 확정일자를 받음으로써 사실 전세권 설정과 같은 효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현장에서는 이 전세권 설정을 꼭 해야지만 되는 줄 알고 전세권 설정 하시는 분도 있지만 확정일자도 전세권 설정과 같은 효력을 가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택의 인도라는 게 뭔지 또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주택 인도라는 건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입주를 하거나 또는 거기에 이삿짐, 이불이라도 갖다 놓으면 입주를 한 겁니다. 그리고 열쇠를 받아서 내가 비밀번호를 바꿔버린다거나 그러면 주택의 인도를 보는 거고요. 여기도 직접 점유와 간접 점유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내가 전세를 얻어서 살고 있지만 이것을 직접 점유하게 되면, 직접 거주하게 되면 직접 점유라고 하고요. 내가 아니라 타인이 점유할 수 있습니다. 즉 전전대라고 하는데요. 자, 전차인, 내가 만약에 임대를 준 주인이 임대인이고요. 세입자를 관계에서는 임차인입니다. 임차인인데 이 임차인이 만약에 세를 주게 되면 이건 전대인이 되고요. 또 이 세입자한테 세를 들어가는 사람은 전차인이 됩니다. 그래서 전차인이 대항력을 유지를 계속 해준다라면 이 집에 계속 대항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이, 이것을 우리는 간접 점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직접 내가 점유하지 않아도요, 간접적으로 점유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항력을 유지를 해야 되는 조건이 있는데요. 살고 있는 동안 한번 내가 인도하고 전입신고만 했다고 해서 대항력을 취득한 다음에 계속 유지되는 게 아니고요. 이 주민등록 전입신고도 유지를 해줘야 되고 그리고 계속 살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어떤 이유로 예를 들어서 지방에 근무가 멀리 간다거나 했을 때 가족들이 계속 거기에 거주를 한다라면 내가 비록 나갔다 하더라도 이 대항력은 계속 유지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와 주민등록증이 달라서 대항력이 생기지 않는 케이스들이 간혹 있습니다. 자, 보신다면 연립주택 같은 경우에는 동호수가 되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다세대 주택은요, 아파트처럼 무슨 무슨 아파트 몇 동, 몇 호 이렇게 나오는데 연립주택도 마찬가지로 무슨 무슨 연립 몇 동 몇 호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이 호수라든가 이런 게 실제와 다르게 되면 주민등록증에서 대항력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계약서, 임대차 계약서 쓰실 때도요, 이 동호수를 제대로 표시를 했는지 봐주셔야지, 만약에 중개업소에서 제대로 쓰지 못해서 동호수가 표시가 오류가 된다라면 나중에 진짜 그 집이 경매가 넘어갔을 때 제대로 보증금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생긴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약서 상해랑 실제랑 같아야 된다. 이렇게 틀리게 되면 대항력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등기부상 상이한 주소, 예를 들어서 집 주소가 3-51번지였는데 실제로는 50이다. 그래서 요게 들어갔기 때문에 주소가 오류가 되면 이것도 역시나 대항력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경매가 됐을 때 향후에 이런 걸로 인해서 대항이 못 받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또한 연립주택과 다가구가 있는데요. 자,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단독주택이죠. 그렇기 때문에 번지수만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아파트나 연립주택이나 이런 것들은 번지수만 가지고는 안 되죠. 말씀드린 것처럼 몇 동, 몇 호수까지 기록이 돼야지만 완벽한 주소가 되기 때문에 이 연립주택이 무슨 마포구 아현동까지만 나온다고 해서는 절대 되지가 않는다라는 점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확정일자 받는 방법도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확정일자는 계약서를 가지고 동사무소에서, 지금 주민센터죠. 주민센터에서 받으시거나 또는 인터넷상에서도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보증금, 얘기를 들어서 내가 살고 있다가 재계약을 하는 경우가 있겠죠. 재계약을 하는데 보증금을 어떻게 올라갔을 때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등기부등본을 일단 확인해 보시고요. 만약에 내가 들어온 시점 이후로 뭔가 또 근저당이나 그런 게 설정이 됐다라면 증액된 전체 금액 계약서 작성, 그러니까 증액, 만약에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면 증액된 전체 금액, 만약에 그 전에 2억에 계약이 돼 있다가 2억 5천 올린다 그러면 2억 5천만 원을 작성해도 되겠지만 등기부등본 확인했더니 뒤에 뭔가 들어와 있다라고 하면 증액된 5천만 원만 따로 써서 확정일자를 다시 받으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만약에 매매로 인해서 집주인이 바뀌었다 그러면 양수인, 그러니까 집을 샀던 사람은요, 집을 판 사람의 지위를 그대로 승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도 그대로 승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주인이 바뀌었다고 해서 굳이 계약서를 다시 작성하지 않아도 그 계약은 그대로 유효가 되기 때문에 집주인이 바뀌었다 해서 계약서를 반드시 꼭 써야 되는 건 아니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이제 임대차 기간인데요. 자, 보통 일반적으로 임대차 기간을 정하지 않거나 또는 2년 미만으로 정한 임대차도 2년으로 봅니다. 자, 집주인은 그대로 2년으로 봐야 되고요. 만약에 임차인은 2년 미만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원룸 같은 경우에 임차인들이 대부분 1년 계약을 하게 되는데요. 자, 집주인들은 계약서에 1년을 돼 있다 하더라도 2년 동안은 사실은 내보내지 못합니다. 하지만 임차인은 1년을 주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임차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까지 임대차 관계는 존속된다. 이거는 뭐냐면 보증금을 받을 때까지 계약 기간이 끝났다 하더라도 임차인은 그 임대차 관계가 계속 유지된다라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묵시적 갱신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자, 임대인은 임대차 만료 1에서 6개월까지 전에 계약을 갱신하지 않겠다, 뭐 어떤 얘기가